찍힌 거야?
응?
이쪽으로 와봐 일단. 이게 좀 오 초야, 오 초죠?
어, 개오반데?
이쪽 이쪽.
돼.
일단 첫 번째 거는 이거? 이게 마지막 성공한 거잖아.
응. 이거 너무 그거잖아. 어? 가리는데?
근데 씨. 이건 이거고.
응.
이거는 이거고. 이게 이거잖아.
응.
아, 이게 뭐야?
아, 개오반데? 진짜 한 명용이네.
아씨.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카메라 있어서 얼마나 좋았어.
홀세일. 뭐 얼마나 싼데? 귀여운데? 어, 이것도 귀엽다, 토끼. 어, 판다도. 이천 원? 완전 싸잖아?
천 원이야?
이천 원이야.
가방, 아, 그래서 키링도 많이 파네.
그런가? 깔끔. 어, 약간 락피쉬 같아.
응. 이거 얼마? 이만 육천 원. 그냥. 나는 이거 되게
느좋 카페 이 탄.
그래서 검색을 해볼게.
Plus d'un million deux cent mille auditeurs mensuels pour écouter votre message.
Profitez ainsi de nos audiences en constante progression et devenez annonceur officiel national associé à une ville de France.
그치, 어.
대박. 완전 본격적인 핫. 먼저 먹어라.
핫 생크림을 넣어 먹는 거는 처음 먹어.
그런 것 같아. 음, 대박.
여기 느조시지.
응. 늦었 인정. 아직도 드림. 근데 이건 좀 마음에 들어.
여기다 소주 마시면 취할 것 같아.
여기
아, 이거 좋다. 이거 약간 마라탕 숟가락.
엥? 아니, 너무 작아.
근데 이게 종류가
만족시키지 못해, 나를.
진짜 만들.
귀엽다. 진짜 맞지?
응. 아, 얘 이게 뻗고 있어.
강아지 귀엽다.
어? 아까 하이디라고 그거 아니야? <laughs> 음, 파우치 귀엽다. 좀 큰, 크, 크고 마음에 들어. 하지만 사지 않죠?
<laughs> 응.
강아지 건가 봐. 어, 이거 강아지 옷 개 많아.
형이 피부병 옮아가지고, 어머.
어. 피부병?
응. 다른 걔한테 피부병 옮아가지고 지금 털 빡빡이 했어.
밖에서? 어. 아.
부상투혼 중이야.
그래도 겨울 다 지나고 빡빡이라 다행이네. 어, 나 아까랑 비슷한 것 같기도.
거기.
응.
아, 나 이런 거 필요하긴 한데 나 카메라에 다를 거.
음, 항상
어마이.
노랑이다. 글쎄, 아까 그러면 그럼 거기서 사지 그랬어.
근데 아까 거기 이런 줄이 안 달려있어.
어? 스땡이다, 스땡.
이거 아까 그 카페 비스무리한 공간이구나.
그니까. 와,
포스터 귀엽다.
음, 귀여운 거 많다.
이거는 뭔가 실용도가 떨어질 것 같아.
응.
물을 흡수가 할 수 있어?
아, 젖지 않는 거지. 근데 이런 거 좀 좋은데? 수건 같은.
응.
근데 얘는 좀 무섭게 생겼다. 말 걸 것 같아.
눈이 돌아있어. 응.
밤에 말 걸 것 같아, 나한테. 어, 이거야말로 진짜 밤에 나한테 말 걸 것 같아.
다크서클? 눈물 자국이래.
가. 그게 감성인 거야.
너무 크게 말했어.
눈물 자국 감성 모르면 나가라. <laughs>
나갈게. 몰라요.
응, 개오바 얼굴.
우리 집에 천 원짜리 진짜 많은데 가지고 올걸.
아, 나도. 아, 현금 개 많은데.
아, 이거 키위새 있네, 여기.
어. 어, 뒤집으면 키위.
어. 야, 키위새 하얀 버전은 처음 봐.
오, 오. 귀여운데? 색깔 다른 스누피도 있어.
어.
어, 이거 번호번호 귀엽다.
아, 그러네. 색깔도 예쁘다.
그니까. 어, 뽀로리도 있어. 어, 컵이다. 어, 이거 두 번 쓴 컵이 좀 귀여운데?
아, 어, 두 번 쓴 거 귀엽다.
좀 귀여운데? 일단 한 바퀴 돌아보겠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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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있어.
어, 이거 <laughs> 원시다, 원시.
나 이거 할래. 나 이거 할래.
<laughs> 스폰지밥?
응, 이다, 이거. 어, 야, 여기, 여기 진짜 사기야. 여기 진짜 사기다. 이거 진짜 사기지?
응.
아, 돈 날렸다. 그냥 천 원 해보고 갈 걸.
어?
얘가 가능성이 있지.
어, 나 컵이 천 원만 할래. <laughs> 뭐야.
진짜 잘 잡았다. 안 할래. 빈정상해.
오바.
아니, 원래 천 원에 두 번이고 여긴 진짜 쓰레기.
사기라면서 계속하는 중.
진짜 잘.
그냥 호구 아님?
아, 근데 탑이 없어서 각이 안 나와.
이거에 만약에
아, 어, 일단 걔가 너무 무겁다.
어, 무겁다.
한 일 초 만에 이렇게 접어?
어.
아,
안 될 것 같으면 안 해.
노잼.
이게 마지막. 밀고 나가.
진짜 잘 잡았는데.
어? 아, 저걸 넣네.
오케이, 아, 이렇게. 뒤를 잡아서 넘겨야겠어. 그렇지. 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laughs> 지금도 제가 이긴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게 기계마다 다른 거 알지?
아,
한 번 남았어.
신중하게 해.
신중하게 하면 대충 하면 어차피 안 뽑힘.
<laughs> 신중해. 어, 뭘. 아. 어. 어.